출퇴근길에 듣기 좋은 뉴스 분석입니다. 오늘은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 푸틴 러시아 대통령 이 두 정상이 최근 2시간이나 통화를 했다는 소식인데요.
네, 이게 그냥 통화로 끝날 일이 아니죠.
맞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통화 후에 뭐랄까 굉장히 낙관적인 메시지를 내놨어요. 러시아랑 우크라이나가 즉시 휴전 협상을 시작할 거다. 전쟁 끝낼 거다. 이런 식으로요.
네, 트럼프 대통령 특유의 화법이죠. 아주 자신감 넘치는.
그런데 이 통화를 둘러싼 다른 목소리들, 예를 들면 백악관 쪽이나 전문가들 분석을 보면 온도 차이가 상당합니다.
그렇죠. 과연 이게 진짜 전쟁 종식으로 가는 큰 진전인지 아니면 그냥 외교적인 수사인지 사실 그게 핵심 질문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가 이 통화의 배경, 또 각국의 진짜 속내는 뭔지, 앞으로 어떻게 될지 좀 깊이 파고들어 보려고 합니다.
네, 겉으로 보이는 합의 분위기 속에 숨겨진 그 복잡한 전략들, 그걸 한번 들여다보시죠.
먼저 트럼프 대통령 얘기부터 좀 더 해볼까요? 통화 분위기가 훌륭했다. 심지어 전쟁 끝나면 러시아랑 미국이 대규모 교역을 할 수도 있다. 뭐 이런 언급까지 했단 말이죠.
네, 그 발언만 들으면 정말 뭔가 큰 합의가 이루어진 것처럼 보이는데 사실 백악관 기자들이나 다른 전문가들은 좀 다르게 보고 있어요.
어떤 점이 다른가요?
일단 지금 논의되는 게 이게 영구적인 종전 협상이 아니라 휴전 협상에 가깝다는 거예요. 그 차이가 중요하고요.
아, 휴전이군요. 일단 멈추는 거.
그렇죠. 그리고 두 번째는 아직 구체적으로 합의된 내용이나 뭐 돌파구 이런 건 없다는 분석이 대부분입니다. 오히려 트럼프 대통령이 푸틴보다 상황을 좀 더 앞서서 해석하는 거 아니냐 이런 시각도 있고요.
그렇군요. 그럼 푸틴 대통령 쪽 반응은 어땠습니까? 비슷한 분위기였나요?
푸틴 대통령은 통화 자체는 매우 유익하고 솔직했다 이렇게 평가는 했어요. 그런데 제안 내용은 조금 결이 다릅니다.
어떻게 다른데요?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측하고 앞으로 평화 조약을 어떻게 만들지 그 기본 틀을 담은 각서, memorandum, 이걸 한번 만들어보자 이렇게 제안했다는 거예요. 거기에 협력할 준비가 돼 있다 이런 식으로요.
각서요? Memorandum?
네. 여기에는 뭐 해결 원칙이라든지 평화협정 시한, 또 어떤 조건 하에서는 싸움을 멈출 수 있다 이런 내용이 들어갈 수 있다고 언급은 했죠.
양쪽 다 일단 협상할 의지는 보여준 셈이네요. 그런데 왜 전문가들은 여전히 좀 신중한 걸까요?
그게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러시아 전문가들이 지적하는 건 미국이나 유럽, 우크라이나가 계속 요구해왔던 30일 무조건 휴전 있잖아요.
네, 있었죠.
거기에 대해서 러시아가 아직 명확하게 답을 안 했다는 점이에요.
그게 좀 크고요. 아, 핵심적인 요구에는 답을 피했다.
그렇죠. 그리고 또 하나, 푸틴 대변인이 미국은 중립적 당사자다 이렇게 말하면서 오히려 유럽이 전쟁 계속하기를 원한다 뭐 이런 식으로 발언을 했거든요.
네. 그건 좀 이상한데요?
이게 딱 들어보면 미국이랑 유럽 사이를 좀 갈라놓으려는 의도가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해석될 수 있는 거죠.
와, 정말 전략적이네요. 단순히 통화 결과를 발표하는 게 아니라 그 말 하나하나에 다 계산이 깔려 있는 거군요.
그렇습니다. 어떤 싱크탱크 전문가 분석처럼 양쪽 발표에는 여전히 좀 모호한 표현과 약속이 많다는 거예요. 휴전 노력한다, 각서 만들자, 말은 좋은데 구체적인 내용이나 원칙은 아직 불분명하다는 거죠.
통화 전에도 사실 양쪽 입장 차이가 엄청 컸잖아요. 이번 통화 한 번으로 그게 얼마나 좁혀졌을지는 글쎄요.
네, 미지수죠. 그리고 러시아가 일부러 시간을 끄는 전략을 쓸 수도 있다는 분석, 이것도 상당히 설득력이 있습니다.
시간을 끈다, 그건 어떤 의미일까요?
러시아 입장에서는 어쩌면 트럼프 대통령이 좀 조급해하기를 바랄 수도 있어요. 빨리 성과를 내고 싶어 할 테니까요. 그래서 결국 미국이 우크라이나에 대한 경제적, 군사적 지원에서 손을 떼게 만들려는 거죠.
아, 지원을 끊게 만들려고?
네. 지금 전황을 보면 러시아가 더디긴 해도 조금씩은 전진하고 있거든요. 반면에 우크라이나는 서방 지원 없이는 정말 어려워질 수 있고요. 그러니까 러시아로서는 지금 당장 완전한 휴전에 합의하기보다는 좀 지연시키면서 상황을 자기들한테 유리하게 끌고 가는 게 낫다고 판단할 수 있다는 겁니다.
결국 이번 트럼프 푸틴 통화는 뭔가 희망적인 신호처럼 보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굉장히 복잡한 수싸움의 시작일 수도 있다. 이렇게 봐야겠네요.
네, 맞습니다. 겉으로 보이는 대화 분위기만 보고 섣불리 판단하기는 이른 것 같습니다.
이 협상 분위기라는 게 진짜 구체적인 행동으로 이어질지 아니면 그냥 각자 자기 목표를 위한 외교적인 제스처로 끝날지 이건 좀 더 지켜봐야겠군요.
그렇죠. 그리고 아직 입장을 밝히지 않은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의 반응, 이것도 아주 중요한 변수가 될 겁니다.
오늘 저희가 함께 짚어본 것처럼 이번 통화는 단순한 뉴스 한 꼭지 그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 상황이 앞으로 미국의 역할이나 동맹국들과의 관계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 거라고 보시나요? 이 질문을 한번 곱씹어 보시면서 오늘 저희 분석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